예.
화장실도 저기 피브이씨로 쳐야 돼? 양쪽?
아, <clears throat> 오십 년 된 집을, 예, 창틀을 좀 더 바꾸고 있습니다. 예, 어머님이 이제 옛날 오십 년 전에는 좀 창틀이 좀 부실했죠. 설치할 때 이런 이제 스테인으로 했는데 완전 창틀을 전부 다 외부 창틀을 바꿔서 겨울에 난방, 난방을 좋게 하기 위해서, 어, 새롭게 교체하고 있습니다. 주거보호 대상자들에게 국가가 해주는 복지죠. 어, 그걸 몰랐어요. 그, 근데 이제 주거보호 대상자로 하는 게, 어, 부모님이 수입이 없단 말이에요. 수입이, 어, 없는 분들은 주거보호 대상자는 기본적으로 저기 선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복지 차원에서 국가가 나이 드신 분들, 어, 겨울에 따뜻하게 보내라고 이렇게, 어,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어, 좋은 대한민국입니다. 음, 훌륭한 대한민국입니다. 노인 복지를 위한, 어, 겨울 난방을 위해서 뭐 보일러도 새로 교체해주고, 그 다음에 장판이라든가 또 도배 뭐 이런 걸, 어, 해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장수하는 백세, 백세 하는 그런 기본이 어떤 그 부모들은 자식들한테, 어, 폐를 안 끼치는 게 아마 나이 드신 부모님들의 생각일 거예요. 예. 젊어서 열심히 살았으니까, 그 세금을 꼬박꼬박 냈으니까 국가가 노인들을 책임지는 그러한 세상, 좋은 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창문, 창문 달개. <laughs> 와, 진짜 집이 완전 고급스러워졌다. <laughs>
저기 있죠. 어.
어, 그거 저, 차, 저 뭐죠? 모기장?
네, 저기 봐요.
모기장. 와.
오십 년 만에 창을 이렇게, 여기는, 어, 화장실 작은 문, 그 다음에 거실문. 아, 집이 새로워졌습니다. 음, 그 다음에 사롱방 문, 이렇게. 음. 국가가 나이 드신 분들 겨울에 따뜻하게 사시라고 이렇게 창문을 달아줍니다. 정말 좋은 복지 혜택을 누리고 사는 거죠. 좋은 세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어요.